안녕하세요. 당진의 행운부동산 이상명입니다. 지적도 모양이고요. A동, B동, 천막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당진 면천면에 소재한 소규모 공장으로 면천 아이씨와 예산 고덕 아이씨 중간쯤에 있어 물류의 편리성이 있고 현재 철구조물 공장인데 창고, 납품 자재 등 겸용으로 활용하면서 소규모 공장을 하실 분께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공장의 전체 현황은 소재지는 당진시 면천면에 있는 철구조물 공장입니다. 면적은 공장 용지가 토지가 천구십칠 평이고 건평이 A동이 백이십육 평, B동이 삼백오십육 평, 이 층 사무실 오십육 평 포함입니다. 구조는 A동 경량 철골조로 되어 있는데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지었고 B동은 철골조로 이천십칠 년도에 지었습니다. 전기는 백오십 킬로와트이고 천장 크레인 오 톤짜리가 있습니다. 규격은 A동이 가로가 사십일, 세로 십 미터, 높이가 사 점 팔 미터가 되겠으며 B동은 가로가 사십, 세로 이십구 미터, 높이가 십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이 매물의 입지는 당진 시내 십사 킬로미터, 면 소재지는 이 점 구 킬로미터, 면천 아이씨가 오 킬로미터, 고덕 아이씨가 오 킬로미터 있어 면천과 고덕 중간 정도에 있습니다. 드론 영상인데요. 우측편이 A동이고 좌측편이 B동입니다. B동 옆에는 천막동이 조그마하게 있습니다. 이 매물은 이 차선에서 근거리에 사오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앞에 공간이 좀 있고 뒤편에는 주차 공간, 주차 공간이 있고, 아, 그렇습니다. 우측편에 A동은 자재창고, 지상 영상인데요. 어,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아, 공장의 전면, 전면이 되겠고 우측편이 A동, 이동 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측에 천막으로 증설하여 어, 자재 창고, 어, 자재를 쌓아놨던 것 같습니다. 내부 모습, 현재는 어, 작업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어, 전기 원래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였는데 백오십 킬로미터로 내렸답니다. 천막동, 천막으로 증설한 곳, B동 내부로 가보겠습니다. 일반 철골조, 아, 오 톤 크레인. 이상으로 어, 소규모 공장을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부드립니다.